꽁치 몸무게 재겠습니다. 오, 344. 오, 폭풍성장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꽁치야. 재미있는 거라서. 야, 꽁치야. 꽁치씨 나와보세요. 아, 기다려.
꽁치야, 근데 얼굴 다 나오는데?
어? 아니, 얼굴 안 보이게 하라니까 무슨 얼굴이.
아, 나도 연습이 필요하지.
자, 메뉴는요. 어, 우유. 뭘 찍는 거야?
인서트.
내 일상이라고.
인서트.
자, 시끄러운 겁니다.
꽁, 아이.
내가 하트 예쁘게 해볼게요.
네.
하트.
아뜨 할 때 끕니다.
네.
저 백태를 닦아내고요. <laughs> 안 보여, 심지어.
어? 이상한데?
알 수 없는 것을 그려냅니다.
안녕하세요.
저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랑요.
네. 네.
라떼 따뜻한 거랑요.
네. 여기 QR 체크인이랑 명부 작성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11,500원 결제해 드릴게요.
네.
영수증 필요하신가요?
아니요.
네, 진동벨로 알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저 근데 혹시 꽁치 형아 아니세요?
네. 어? 네, 맞아요.
저 꽁치 그 형아 구독자.
아, 진짜요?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
사진 한 번만 찍어요.
네네. 좋아요. 아이고.
하나,
네, 감사합니다.
완전, 완전 티나요.
아, 티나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얼른 해드릴게요. 네. 꽁치야, 잠깐만. 꽁치가 요즘 가시가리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가시가 많이 빠지는데 이제 어른 가시가 나려고 애기 가시는 다 빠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중간중간에 듬성듬성하게 가시가 없는데 잘 나겠죠? 꽁치가 가시가 잘 날 수 있도록 응원 부탁드립니다. 아이고. 오늘 브이로그 마칩니다. 안녕.
누나 유튜브 나와도 돼?
응?
목소리 유튜브 나와도 돼?
얼굴 나와 안 나와?
얼굴 안 나와.
얼굴 안 나와?
잠깐만. 안 나와, 안 나와.
얼굴이 나와야 되는데.
아이, 아니야.
스타 돼야지.
나중에 연락해줄게. 누나가 요 앞에서 손님인 척을 해줘.
응. 응.
주문을 해줘.
응. 응.
그래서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, 라떼 하나 주세요 이런 다음에 <laughs> 어?
응.
혹시 꽁치형아 아니세요? 아, 아는 척 한번 해줘.
어. 어.
그리고 상황극 한번 해줘.
어. 어.
오케이, 지금 가.
아니, 네 꽁치형인지 아닌지 내가 어떻게 알고.
목소리 듣고 알았다 해 그냥.
알았어.
가, 가, 지금 가.